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 전능하다는 것은 불가능이 없으시고 모든 것을 다 어, 이루신다는 어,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이, 계획이 다 이루도, 이루도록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우리가 그 믿음으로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또 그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데 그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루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이, 또 이삭에게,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이 다 이루셨습니다. <clears throat> 독생자 예수를, 예수에 대한 하나님 말씀이 이 땅에서 다 이루어졌죠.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또 우리가 지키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능하신데 말씀을 통해서 다 이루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본문 말씀에 예수께서 어, 너희가 내가 성전에서 가르칠 때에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으나 지금은 너희의 때니 어, 너희가 나를 어, 잡아서 어, 능욕하고 또 십자가에 그런 어, 고난을 당하게 하리라. 이는 성경을 이루리라 이루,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게 고난 당하시는 것이 어, 성경은, 성경의 말씀을 이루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 그대로 이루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이루는 거예요. 근데 예수께서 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셔야 하는가? 어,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찾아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왜 고난, 고난을 당하면서 죽으셔야 하는가? 그리고 왜 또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어, 살아나셔야 하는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찾았어요?
아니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찾았죠? 십오 장 사십오 절 시작. 찾았죠? 십오 장 사십오 절 시작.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이 되었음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예. 첫사람 아담은 사는 영, 사는 영이란 말이에요. 응? 첫사람 아담은 사는 영. 어. 첫사람 아담은 사는 영. 또 마지막 아담은, 마지막 아담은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건데, 살려주신 게, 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영, 응? 살려주는 영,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어, 분이시단 말이에요. 첫사, 첫 아담. 마지막 예수님은 마지막 아담. 아담이란 뜻은 어, 사람, 어, 영을 가진 어, 영적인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육체로 오셨잖아요. 그죠? 아담으로, 영적인 사람으로, 어, 아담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아담. 첫 아담, 마지막 아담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에덴 동산에 있는 어, 아담, 아담을 첫 아담이라고 하죠. 예, 첫 아담. 그래서 첫 아담에게, 첫 아담에게 영을, 영을 넣어 주셨잖아요. 영. 그죠? 하나의 영. 영이 하나단 말이에요. 하나. 응? 하나. 그래서 아담으로부터 이렇게 영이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그죠? 아담으로부터. 그리고 마지막 아담. 어. 마지막 아담. 어. 예수 그리스도. 어. 예수 그리스도.
근데 아담이 에덴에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함으로써 영이 어, 죽었잖아요. 그죠?
음.
예. 아담의, 하나님은 미리 알고 계시는 거예요. 불가능이 없으시고 모르는 것이 없으시잖아요. 그죠? 선악과를 먹으면 죽으리라 했을 때 아담이 죽고, 어? 이 죄값은 사망이잖아요. 그죠?
음.
죽으리라 했을 때 예수가 죽으신다는 것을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동시에. 응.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먹으면 죽으리라 하는 것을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거예요. 응? 자, 아담이 어, 아담이 어, 첫 영이란 말이에요. 어, 영적 존재. 영적 존재로서 어, 하나의 영이란 말이에요. 아담이. 아담. 그 다음에 하와. 아담에게서 나왔잖아요. 하와가. 그죠? 하와.
음.
하와가 나오고. 이게 영적 존재들이란 말이에요. 영적 존재가 이제 이어지는 거예요. 그죠? 영적 존재가 이어집니다. 근데 그 영적 존재가 이어지는데 노아 때, 노아 때, 어, 그 노아의 가족만 어, 남기고 어, 나머지는 다 이제 물에 잠겼죠. 그죠? 어, 노아 때. 어, 그리고 이제 그 믿음이, 믿음이 이어지는 거예요. 누가 오신다는 것을 마지막, 마지막 아담 오셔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그 믿음이 이어지는 거예요. 노아 때. 그리고 어, 아브라함 때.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 때. 자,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이제 그 예수에 대한 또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그죠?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약속이 이삭, 이삭에게, 그 다음에 그 아들 야곱에게 그 믿음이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믿음의 이렇게 길이, 믿음이 이렇게 길이 있는 거예요. 자, 그 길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의 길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마침내 이 길이, 근데 이 보면은 어, 이 아담이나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자 아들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다 있잖아요. 예? 다 있어요. 어, 또 노아 노아도 셈, 함, 야벳이지만 어, 또 이제 자손들이 어, 있고, 아브라함도 또 이삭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스마엘이 있잖아요. 어, 하갈에게 이제 조, 종에게서 난 이삭, 아니 이스마엘, 이스마엘이 있는데, 어, 그 이스마엘은 어, 이 복이 아브라함의 복이 복을 받, 어, 그 약속을 받지 못했어요. 예? 아브라함이 어, 아브라함의 복을 이삭이 받았단 말이에요. 이삭. 그걸 장자가 받는다고요. 장자. 예? 장자. 장자는 큰아들. 큰아들 말하는 거죠. 그죠? 큰아들. 큰아들이 그 아버지의 복을 이어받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에 의해서. 이 이삭은 어, 아브라함과 사라의 어, 본처, 어? 사라, 사라에게 사이에서 난 아들이잖아요. 하나님 약속가 했단 말이에요. 이삭. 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했어요. 네 자손에게서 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거라는 그것을 약속을 한 거예요. 복이 있으리라. 근데 사라가 웃었잖아요. 내가 구십 세인데, 나이가 구십 세인데 어떻게 나이를 어, 아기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속으로 웃었어요. 속으로. 호호호. 그, 그것을 전했던 천사가 뭐라 해서, 사라야, 왜 웃냐? 아, 그 사라가 갑자기, 어, 나 속으로 웃었는데 어떡하지? 안 웃었습니다. <laughs> 네가 웃었느니라. 그래서 이름을 이삭, 웃음이란 뜻이에요. 웃음. 네가 웃어서 난 아들이다. 웃음. 그 이름마다 다 뜻이 있어. 웃음. 근데 그 이삭이 아브라함의 복을 이어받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야곱. 그 이삭의 아들은 또 누가 있어요? 이삭의 아들은 어, 에서가 있잖아요. 에서. 에서, 에서, 에서가 큰 아들인데, 어, 야곱이 어, 이 아버지의 복을 이어받았단 말이에요. 응? 이 야곱은, 어, 야곱이라는 뜻은 어, 발 뒤꿈치를 잡았다는 뜻이잖아요. 그, 이, 그, 이삭의 아내 리브가 뱃속에서 발 뒤꿈치를 잡았다는 뜻이 야곱인데, 하나님이 나중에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이스라엘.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이게 아주 고난, 어, 에서한테 죽게 생겼을 때 나중에 그 에서한테 왜 죽게 생긴 건지 잘 알잖아요. 그죠? 장자의 복을 어, 어, 원래 장, 이삭의 복을 에서가 가져야 되는데 야곱이 이 복을 너무나 막 갖고 싶어서 뱃속에서부터 그 사모함이 너무 컸던 거예요. 그래서 어, 나중에 에서한테 그 복을 나한테 달라고 어, 팥죽으로 내가 팥죽을 줄 테니 그 복을 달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건 아무것도 그냥 말 사람과의 사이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셔서 응? 보셔서 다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야곱이 그 복을 어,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어머니가 그 복을 받게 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응? 어머니 리브가가 네가 에서인 척해서 야곱아 이삭의 어? 아버지의 복을 받으라. 그래서 이렇게 어, 그 어머니가 도와줘서 복을 받게 되잖아요. 그죠? 장자의 그런 이삭이 축복을 하는 거예요. 어? 야곱에게 축복을 해줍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이제 물려주는 거예요. 축복. 야곱이 어, 복을 받고 어, 이제 고향으로 돌아올 때 어, 이제 에서한테 죽게 생겼으니까 얼마나 저 간절해요. 일단 에서가 만나면 사, 무장한 칼, 칼을 든 사백 명이 데리고 와서 야곱과 그 가족을 다 네가 감히 나의 장자의 복을 빼앗았어? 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에 다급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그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가 너를 어, 보호해 주겠다. 이 복이 네가 끝까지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겠다. 그러니까 그 노아 야곱이 그 브니엘 강가에서 막 그 기도할 때에 그, 그 기도를 어, 어, 응답되도록 어? 천사가 떠나지 못하도록 막 붙잡은 거예요. 응? 그 우리가 힘들 때나 간절하게 기도해야 그 응답이 되는 거예요. 간절하게. 예? 그래서 하나님과 싸워서 대면해서 네가 이기었다. 네가 그 응답을 받아냈다. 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이라는 뜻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하나님이 주셔서 그 이스라엘이 예수님이 오는 길을 이렇게 마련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전을 어, 가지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올 때까지. 그죠? 예수님이 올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예수님이 오셔서 이 길로 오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이렇게 길로. 어? 이렇게 예수님이 이스라엘 길로 가서 어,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렇죠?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노아의 자손, 아브라함 자, 아, 이스마엘, 이스마엘도 있고 자손들이 막 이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에서의 자손들. 이스마엘은 저기 동쪽에 바벨론, 그 사람 자손들이 되는 거예요. 응? 바벨론, 앗수르, 응? 그 동쪽가의 자손들이 퍼져서 어, 그 어, 무리를 이루고, 이삭의 에서는 어, 우리 저기 이스라엘 어, 가까운 어, 그 이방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 복을 못 받는 어, 족속이 되는 거예요. 근데 심판받죠. 다. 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니까 심판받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장자의 복을 받은 자들은 어? 복을 받는데 어? 구원을 받는데 이 장자에서 떨어진 그 믿음을 떨어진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대적하게 되잖아요. 하나님을 나중에 다 그들이. 그죠? 대적하는 심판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자의 복을 받는 것이 얼마나 어, 중요하고 소중한 거예요. 그죠? 이어, 믿음을 이어받는 거예요. 응? 믿음을 이어받아서 예수가 오실 때까지, 응? 그걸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응? 근데 여기서 이탈하면은 심판받고 저주받고 어, 그런 거예요. 다, 다 이거 다 것이잖아요. 에, 에돔, 여긴 에돔이란 말이에요. 에서가 그 자손들이 다 그 자손들이 다 그냥 심판받는 거예요. 그 주, 뭐 하나도 잘못돼서 그 음, 바뀔 수 있는 그런 바뀔 수 없는 상황인데 바뀌어버렸잖아요. 그죠? 이게 믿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복, 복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복을 내가 받으려고 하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어, 가볍게 여겼단 말이에요. 가볍게. 예? 마음으로도 가볍게 여겼단 말이에요. 하나님 바꿔버렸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이 복을 이어가려고 하는 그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위기는 항상 있잖아요. 그죠? 내가 여기서 죽게 되면은 이제 이것이 끝나는 건데, 하나님 나에게 약속했으니 그 약속이 이어지게 해주세요. 막 브니엘 강가에서 막 천사를, 응? 얼마나 간절하게 천사가 떠나려고 하는데 떠나게 천사가 그 야곱의 어? 허벅지를 쳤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어, 어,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간절히 붙잡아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내서 이렇게 유대인들이 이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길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죠? 이 사람들은 어디 갔어요, 이제? 여기 구원이 있고, 여기 구원이 있고, 여기 심판이 있어요. 그죠? 하나님은 어, 이 심판, 이, 이들은 다 심판의 길로 가는 거예요. 에서, 이스마엘, 에서의 자손들은 다 심판의 길로 가는 거예요. 다. 이방인들은, 예? 이방인들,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들은 다 심판의 길로 가는데 믿음의 길로 들어와야 자기들이 사는 건데 아, 들어오지 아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예수께서 이제 오셔서 어, 성경의 말씀을 이제 첫 아담이 죽어, 죽어야 할 것을 첫 아담이 죽어야 할 것을 예수님이 다 담당하고 죽으셨어요. 그죠? 자, 아담 안에 다 있지만 이 믿음의 길에 들어서지 아니하면은 심판받게 되는 거예요. 그죠? 믿음의 길에 들어서야 심판받지 않아요. 네? 자, 다, 어, 이 아담의 것을 예수께서 다 담당을 했어요. 그죠? 응? 다 갚았단 말이에요. 죽어야, 아담이 죽은 것을 예수님이 다 갚았어요. 하지만 여기, 여기 예수님이 오, 오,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 믿음. 믿음이 있어야 구원받는단 말이에요. 구원. 자, 온, 예수님 이, 이후로부터는 우리가 어, 이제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게 됩니다. 우리 사람들은 다 길이 있어요. 이리 가든 어, 여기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으로 태어나든 이방인으로 태어나, 우린 다 이방인으로 태어난 거예요. 다. 그죠? 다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예? 우리 여기 한 영에서 나온 거예요. 다 따지고 보면 다 형제지만, 어? 지금은 이 마귀가 마귀, 어, 얘는 불순종, 불순종하게 하고, 어, 불신앙을, 불신앙, 어, 불신앙을 가지고, 어, 자꾸 이 마귀가 심판받게 하는 거예요. 다 하나의 영에 나왔지만 마귀에게, 마귀의 길에 속해 있으면 심판받는 거예요. 결국 다. 예수님이 아담의 것을 다 갚았지만 생명을, 이제 생명을 줬지만 불순종, 불신앙, 마귀, 마귀에 속한 자들은 어? 다 심판받게 되는 결국은 이 길, 어? 길, 예수의 길을 길에 들어서야 되는 거예요. 구원, 구원받기 위해서는. 자, 여기 이제 여기 마, 마지막 아담 예수께서 다 갚으셨어요. 그러나 여전히 내가 길을 잘, 잘 들지 않, 않고 이 길에 들어서지 아니하면은 심판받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예수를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응? 믿지 않으면 심판받는 겁니다. 예수께서 우리가 어, 이 사람은 야곱과 같이 살고자 하는 강렬한 그런 그런 게 영혼의 사모함이 있어요. 나는 살고 싶다. 어? 야곱이 내가 살고자 하는 그런 것이 있지만 어, 길을 찾지 못하면은 어, 결국은 심판받게 됩니다. 세상에 종교가 많이 있잖아요. 그죠?
어, 종교가 많이 있지만 그 길이 그 길인가? 어? 어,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어, 이미 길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나는 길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어? 아버지께로 가는, 하나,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란 말이에요. 거짓이 아니란 말이에요. 생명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예수의 이제 우리가 예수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 자녀가 되고 우리가 이 복이 계속 장자의 복이 이어지듯이 그것이 떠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응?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성령을 받음으로 그 믿음이, 믿음을 인치시는 성령이 들어오심으로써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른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우리가 이 장자의 복, 그것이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어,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어, 우리 세상은 어, 이 마귀, 얘는 마귀는 심판 받았어요. 받았지만 그 아직까지 이 이것 예수가 오실 때까지 자기의 것을 가지고 어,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기 심판을 받았지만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심판받았지만은 이 자기의 것을 것을 가지고 어, 속이는 거예요. 속여서 우리가 이 길에 사람들이 들어서지 못하도록 어, 어둡게 하고 속이고 어, 이 사람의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말이 우선되게 하는 거예요. 마귀가 하는 일이 그거예요. 사람 열 명만 보이면 어떻게 돼? 서로 얘기하다 보면 사람 중심적이 돼버리죠. 그죠? 거기에 똑똑한 사람, 아, 또 거기 그 정말 그 사람 열, 몇 명만 보여도 사람 중심적인 그런 어, 그런 생각이 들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들려와야 되는데, 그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오면 사람 중심적으로 돼요. 바벨탑이라는 그런 거거든요. 바벨탑. 뭐 이제 우리가 홍수를 당했으니까 야, 우리 뜻으로 어, 탑을 세워보자. 하나님 말씀이 아닌 하나님 다 무너뜨리잖아요. 사람 중심적인 거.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사람 중심적인 생각, 얼마나 우리가 사람 보이면 그게 믿음직스럽고 얼마나 든든해 보여요. 그죠? 그러나 그것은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다 사람 중심적인 것은. 그러나 이건 하나님 말씀은 무너지지가 않고 어, 세세토록 어, 그 약속이 이어지는 거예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어지게 하시, 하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왜 예수께서 귀 있는 자, 귀 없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 말씀 안 듣기 때문에 귀, 귀 있는 자들은 하나님 말씀 들을지어다 하는 거예요. 그죠? 눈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예수를 보라는 거죠. 보라는 거예요. 빛에. 얘가 보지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 말만 들으라 하는 거예요. 마귀가. 그죠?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겪고 있는 거 제일 무서운 게 우리가 자기가 무서운 거 겪은 거 있잖아요. 그죠? 각자마다 자기가 무서운 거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동물이 무섭고 어떤 사람은 악한 놈 귀신이 또 무섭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벌레가 무섭고 그 무서운 자기가 느꼈던 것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 지옥이에요. 지옥. 응? 지옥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 자기가 이 땅에서 겪었던 것이 그대로 나타나는 곳이 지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옥에 심판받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이렇게 간절하게 복을 받으려고 간절하게 내가 살려고 간절하게 그런 어, 간절한 심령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어, 이, 예수께서 사람으로 오셨기, 육체로 오셨기 때문에 고통이 있어요. 슬픔이 있어요. 심한 통곡과 눈물과 어? 그것으로 간구, 하나님께 자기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간구와 소원을 올리셨다고 했어요. 예수께서 우리를 어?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우리를 어, 이렇게 심판받지 않기 위해서 예수께서 그걸 감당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 구원을 받고서도 자꾸 길을 벗어나려고 한다면은 우리가 안 되는 거거든요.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하는 것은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어, 어, 이 땅에 있는 악한 영에게 속지 아니하고 어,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어, 하나님이 어, 해야 이 말씀 주시고 우리 중심이 항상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어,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장자의 복, 어, 그대로 믿음, 아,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믿음이 계속 어, 이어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수, 그 예수께서 첫사랑, 어, 우리 첫사랑이라는 것은 첫 구원을 말하는 거거든요. 내가 가장 어려웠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심정을 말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시간이 지난다고 그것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정말 절망 가운데 만났을 때 그 상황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첫사랑을 버리지 말, 버리지 말고 네가 아무리 힘, 힘쓰고 애쓰고 전부 다 네가 신앙이 좋아졌다고 했지만 그 첫 순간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어, 정말 장자의 복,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막 부어주시는 그 복이 충만케 해주시고 어, 예수의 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값진 구원. 예수께서도 어, 눈물 흘려주시고 어, 그 순간을 비켜가기를 어, 기도하셨듯이 어, 정말 그게 어, 쉬운 일이 아니, 아닌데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주신 그 구원을 우리가 정말 잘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성령의 말씀을 듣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내가 들어가 세상 짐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 나의 멀고 험하며 사는 욕도 고된 고난 나의 몫일 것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 한숨 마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